여러분 안녕하세요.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리뷰하는 남자 싹피디입니다. 아니, 나는 평발은 아닌데 오래 걷다 보면은 이 발바닥 아치 부분이 좀 아프다, 땡긴다 이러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오늘 리뷰 제품은 루츠 아치텍 자세교정, 운동효과 향상, 피로감 완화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파우치에서 꺼내면은 두 개의 아대 같은 제품이 나옵니다. Left 방향에서는 left 화살표가 위로 오게 향하고 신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조금 느낌이 생소하긴 해요. 착용하고 있는 아치텍 안에는 그 아대 안에 그 젤 패드 같은 게 들어있어요. 그거 자체만으로도 높이가 좀 있기 때문에 신발에 발이 전체적으로 좀 끼는 느낌이 들어요. 신발 안에서 노는 그 이물감이라든가 기존에 신던 느낌하고는 다른 거는 분명하고요. 근데 이게 발이 아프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발바닥 전체가 지면에 딱 붙어있는 느낌? 오히려 그런 느낌이 들어서 걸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제가 한강을 1시간 정도 걸으면서 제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솔직하게 제품을 평가해보자면 발바닥 아치 쪽에 평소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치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이 이렇게 아치 아래를 부드럽게 cushioning을 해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발바닥 전체, 아치를 포함해서 발바닥 전체의 압력으로 지면을 걷거나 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안에 젤 패드 있죠. 그게 높이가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타이트한 신발을 신으신 분들에게는 신발이 조금 꽉 찔 수 있다, 신발이 좀 작게 느껴질 수 있다라는 단점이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제품 착용하고 뭐 운동이나 일상생활 하실 분들이라면은 좀 신발 그 발등 부분 있죠. 발등 부분이 조금 높은, 아니면 사이즈가 한 단계 큰 신발을 신는 건 어떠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장거리 도보여행이나 맨날 맨날 뭐 걷기나 달리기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제품 가끔씩 써주시면은 발 건강 지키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일상생활 하시면서 2시간 정도 이 아치텍 착용하시면서 건강 지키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싹피디의 루츠 아치텍 리뷰였고요. 오늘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